안녕하세요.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이 그러시는데 이 집자리에서 삼백오십 년간 살아오셨대요.
예?
삼백오십 년간 대대로 몇 대가 하면 한 오 대, 육 대.
예. 십일 대.
아, 그러면 완전 조선시대 전기 후기 쭉 살아오신 거네.
예. 예.
와,
우리가 여기서 저 십일 대니까 뭐. 예.
대단하시다 진짜. 와, 처음 봤어 이런 데.
예.
너무 멋있어요. 가까이 가서 한번 구경 좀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와, 이렇게, 이렇게 담을 예쁘게 다 잘 해놓으셨다. 와, 저 지금까지 시골 여행을 해봤지만은 삼백오십 년 된 집은 처음 봤어요. 제가 제일 지금까지 오래된 집 본 게 백팔십 년짜리, 백팔십 년짜리는 봤는데, 방금 우리 사장님 지금 여기서 제초 작업하고 계시는데 삼백육십 년, 삼백육십 년이면 조선왕조 오백 년 아니에요. 그건 조선 전기 그 끝무렵부터 계속 여기 살아오셨다는 거야. 와, 진짜 대단하다. 여러분 가까이 가면 구경할 만해요. 여러분들 보게 되면 야, 여기 무슨 리모델링이 저렇게 기와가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데 무슨 삼백육십 년이냐 하겠지만, 아니 실제 그렇지 않아요. 저도 많이 다녀보지만은 진짜 오래된 막 너덜너덜한 집 있잖아요. 리모델링 하면은 진짜 새 집이 이제 구분이 안 갈 정도예요. 말 그대로 삼백육십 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저분이 지나가는 말로 설마 그렇게 말씀하시겠어요? 삼백육십 년. 와, 리모델링이 돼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런 집은 제가 봤을 때는 조선시대 이제는 당연히 초가집이었잖아요. 초가집. 초가집이 이제 서민의 집은 초가집이죠. 근데 여기는 좀 기와집이 아니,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엄청난 큰 규모의 어떤 기와 한옥집은 아니었지만은 기와집이었을 것 같아요. 한옥집. 그러다가 한옥도 한계가 있거든요. 슬레이트 지붕도 한계가 있고 한계가 있듯이 이 플라스틱 지붕으로 바꾼 거죠. 여러분 앞면으로 가면은 참 구경할 만해요. 조금 여긴 좀 그렇긴 하죠. 근데 여기 이 사장님 근처에 전원, 전원주택 아주 예쁘게 잘 지어가지고 살고 있어요. 여기서 사시는 것 같지는 않아. 여기는 제가 볼 때 창고로 사용되는 것 같은데 바로 근처에 전원주택을 아주 예쁘게 지어놨더라고요. 야, 땅 부자예요, 땅 부자. 우리 사장님 땅 부자시고 이 동네에서 뭐 아까 말씀드렸죠. 십일 대째, 그러니까 십이 대째 지금 살고 계시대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이 조선시대. 이게, 이거는 일본 건물 아니에요. 일본식 창문이 맞지만은 최초 원형은 조선시대 한옥이었다 보시면 돼. 그러니까 살다가 아무래도 일제시대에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창문이라는 게 이 여러분들 바람도 잘 막아주고 그리고 좀 따뜻한 온기를 좀 유지시켜줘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당시에는 유리창이 첨단 말 그대로 이제는 건축 자재죠. 그러다 보니까 일제시대에 이렇게 창문을 교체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상당히 오래된 창문이에요.
와, 대단하다. 진짜 삼백팔십 년짜리 보게 돼서 영광이네. 어, 이렇게 보니까 규모는 좀 은근히 크다. 강아지 옆에 있어요. 창문이 재밌어. 저런 거 좀 약간 시골집에도 저런 창문이 있으면은 일단은 물론 그런 일제식 창문이기는 하더라도 보는 재미는 있어요, 보면은. 음, 여기는 특징이 있다면 요렇게 문을 내놨네. 야, 이렇게. 이거 좀 봐. 이런 식으로 문을 내놨어. 아, 귀엽다. 여기가 이제 마당이야. 여기서 생활하시나? 와. 음, 저기 좀 봐. 오, 멋지고. 키도 있고. 와. 멋지 봐. 와, 옛날 모습 그대로다. 오, 멋지다. 서까래가 그대로 있구나. 여러분 지금 조선 전기 시대의 그 모습을 보고 있는 거야. 아, 멋있다. 절구방망이 봐. 아, 음, 안에 들어오니까 완전 미음자 집이네. 미음자 집. 아, 이거 보니까, 아, 이게 바로 말 그대로 진짜 옛날식 양반집이구나. 엄청나게 규모가 큰 한옥은 아니지만은 옛날식 양반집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디귿자가 이어지는데 다 연결이 돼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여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얘기를 나눠봤는데 근처에 그, 그 뭐야, 전원주택이 있는데 펜션업을 하신대요. 펜션업 하면서 여기는 말 그대로 사, 말 그대로 이제 생활하시는 곳. 야, 멋지다. 어, 뭔지 몰라도 특이한 게 있어, 이런 거. 오, 진짜 집이 재밌게 되어 있다. 야, 앞에 이 나무 좀 봐. 어, 나무 예쁘다. 예, 이렇게 한번 옛날 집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